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시인 김소엽. 가장 부드러운 물이 제 몸을 부숴 바위를 뚫고 물길을 내듯이 당신의 사랑으로 나의 단단한 고집과 편견을 깨트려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내 가슴 속에는 언제나 성령의 물이 출렁이는 사랑의 통로되어 가란 영혼을 촉촉히 적시어 주시고 상한 심령에 생수를 뿌리게 하시어 시든 생기를 깨어나게 하는 생명의 수로가 될 수는 없을까? 물처럼 낮은 것만 골라 흘러도 넓고 넓은 바다에 이르듯이 겸손히 낮은 곳만 찾아 살아도 영원한 당신 품에 이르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오늘도 내일도 여일하게 쉼없이 나의 갈 길 다 달려가면은 마침내 침묵의 바다에 다다를 것을 믿으며 물처럼 내 모양 주장하지 않아도 당신이 원하는 모양대로 뜻하시는 그릇에 담기기를 소원하는 유순한 순종의 물처럼 될 수는 없을까? 그늘지고 외로운 곳 닿는 자리마다 더러운 때는 씻어주고 아픈 곳은 쓰다듬고 어루만지며 머무르지 않고도 사랑해주는 냉철함과 장애물을 만나서는 절대로 다투지 않고 휘돌아가는 슬기로움과 폭풍우를 만나서도 슬피 울며 한탄하는 대신에 밑바닥까지 뒤집어 나도 모를 생의 찌꺼기까지 퍼올려 인생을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깨달을 수는 없을까? 물처럼 소리 없이 흐르면서도 나를 조금씩 나누어 땅속에 스며들게도 하여 이름 모를 들꽃도 피우게 하여 아름다운 구름으로 노닐다가 나의 소멸이 훗날 단비가 되어 싱싱한 생명나무를 기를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우리 모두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우리 모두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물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시인 김소엽. 가장 부드러운 물이 제 몸을 부숴 바위를 뚫고 물길을 내듯이 당신의 사랑으로 나의 단단한 고집과 편견을 깨트려 물처럼 그렇게 흐를 수는 없을까? 내 가슴 속에는 언제나 성령의 물이 출렁이는 사랑의 통로되어 가란 영혼을 촉촉히 적시어 주시고 상한 심령에 생수를 뿌리게 하시어 시든 생기를 깨어나게 하는 생명의 수로가 될 수는 없을까? 물처럼 낮은 곳만 골라 흘러도 넓고 넓은 바다에 이르듯이 겸손히 낮은 곳만 찾아 살아도 영원한 당신 품에 이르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오늘도 내일도 여일하게 쉼없이 나의 갈 길 다 달려가면은 마침내 침묵의 바다에 다다를 것을 믿으며 물처럼 내 모양 주장하지 않아도 당신이 원하는 모양대로 뜻하시는 그릇에 담기기를 소원하는 유순한 순종의 물처럼 될 수는 없을까? 그늘지고 외로운 곳 닿는 자리마다 더러운 때는 씻어주고 아픈 곳은 쓰다듬고 어루만지며 머무르지 않고도 사랑해주는 냉철함과 장애물을 만나서는 절대로.